잘했어요.
했던
오직 예수. 다 같이 해보자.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은 능력이에요. 또 말씀은 오직 예수예요. 이렇게 말씀 배웠어요. 그러면 오늘은 오직 예수가 무슨 뜻인가 하는 거를 배울 거예요. 오직 예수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오직 예수가.
오직 어, 오직 단 하나.
오직. 오직이 무슨 말이야?
한 명.
단 하나라는 거지? 오직 또 다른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는 뜻이지? 아, 예수밖에 없다는 뜻이네. 그러면 뭐가 오직 예수일까? 뭐가 예수님만일까? 도대체 뭐가 예수님만일까? 첫 번째, 뭐 하는 게 오직 예수냐 하면 죄, 죄를 갚아주신
사장님.
오직 예수. 죄를 갚아주신 분 오직 예수. 죄를 갚은 자가 또 있을까요? 돼지 피가 우리 죄를 갚을 수 있을까?
아니요.
닭의 목을 비틀면 우리 죄가 씻어질까?
아니요.
닭의 피로, 돼지의 피로 마귀가 우리를 죄에서부터 아 그래 너, 너 빼줄게 이렇게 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 맞아요. 예전에는 이 죄를 갚기 위해서 죄의 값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훈련시켜 주셨는데, 그러면 얘들아 죄는 뭘까? 죄가 뭐야? 죄가 뭘까 얘들아?
피?
어? 죄가 뭐야? 죄.
내가 네.
선생님 우리 이거 했나요? 죄, 죄를 갚아주신 오직 예수, 유일한 분, 다른 분 없어. 예수님밖에 없어. 이건데, 그러면 죄가 뭔데 갚아주셨어? 죄가 뭘까 얘들아?
어...
죄는 뭘 보고 죄라 그러냐? 하나님을 떠난 걸 보고 죄라 그래요. 하나님을 떠났어. 하나님 떠난 걸 보고 죄 이렇게 말해요. 죄 속에 있으면, 하나님을 떠나면 그러면 그냥 혼자서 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떠나도록 우리를 속였던 존재가 있네. 죄가 뭐냐? 마귀에게. 마귀하고 마귀에게 속해서 마귀 아래 마귀네 집단 소속이 되는 거야. 마귀한테 속해서 살아가는 거, 이걸 보고 죄라고 말해요. 이렇게 죄에 있으면, 죄 속에 있으면, 하나님 떠난 속에 마귀에게 속해 있으면 이 죄 가운데 살면 어떻게 살아가느냐면, 아 기쁘다, 아, 행복해 이렇게 살까요? 죄 속에 있으면 불행해요. 슬퍼요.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막막해요. 어떻게 하면 좋아? 막 어두워요. 어떻게 할 수, 어, 해야 되는지 모르게 안 보여요. 어둠 속에 살게 돼. 이게 바로 죄예요. 죄 속에 있으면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이 죄는 뭘로 갚는다 그랬어? 얼마라 그랬어요? 죄는?
피.
백만 원이라 그랬어요?
피.
뭐라 그랬지? 죄는?
피.
피. 죄는 뭘로 갚으냐? 피로 갚는 거야. 어떤 피? 돼지 피? 양 무슨 피냐면 죄 없는 피. 죄 없는 피로 갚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이 죄를, 죄 없는 자가, 죄 없는 그 예수님이 이 죄를 갚기 위해서, 죄 없는 피를 흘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진짜로 이 피를 흘려서 죄를 갚아주셨네. 어디서 갚아주셨어? 널뛰기 하면서? 산에 올라가서? 바다에 빠져서? 독약을 마시면서? 어떻게 해서 이 죄를 갚아주셨지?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맞아. 맞아요. 이 죄 없는 피를 흘려 우리 죄를 갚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지셨어요. 십자가에 지셔서 이 피를 다, 다 갚았어. 다 갚았어. 알았지? 다 갚았다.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다 갚아놨어요.
마음.
이렇게 죄를, 죄 없는 피를 흘려서 피값으로 죄를 씻어주신, 갚아주신 그런 분이 또 있나 이 세상에? 자, 부처! 부처 알죠? 부처 어때요? 죄를 위해서 죄 없는 피를 흘려서 다 갚아줬나요? 우리에게 자기 피를 흘리고 우리 죄를 갚아줬어요? 그런 사람이에요, 부처가? 그런 분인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치? 부처 아니네. 아, 그러면 빌 게이츠! 빌 게이츠라는 지금 세계에서 제일 부자 아저씨가 있어.
어.
우리 세계에서 최고 부자 아저씨거든, 이 아저씨가. 지금 아직도 살아있네. 그러면 이 아저씨가 자기가 가진 많은 돈으로, 많은 돈으로 학교도 세운다 그러고 막 그래. 많은 사람들한테, 가난한 애들한테 빵도 사준다 그러고 막 그러네. 그러는데 이 빌 게이츠 아저씨가 죄를 갚아줬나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그쵸? 아니야.
음.
어, 그러면 죄를 갚, 갚아준, 갚아주신 유일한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말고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말고 없어.
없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 말고 없기 때문에 예수님 보고 오직 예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딱 한 분이에요. 예수님 한 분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죄를 갚아주신 딱 한 분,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인 거예요. 이 여기서는 꽁냥꽁냥 뭐 하는 거임? 어머, 앉아보세요.
여기 뭐
자, 죄를 갚아주신 유일한 분, 딱 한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쵸? 그래서 딱 한 분이에요. 죄를 갚아주신 딱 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 죄를 갚아주신 분, 오직 예수를 뭐라고 부르느냐? 죄를 갚아주신, 죄를 갚아주신 이렇게 말해요.
제사장. 제사장.
뭘까?
제사장.
그렇지, 제사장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예수님은 죄를 갚아주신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또 오직 예수 또 하신 게 있네. 이분이 뭘 했냐면 이 죄를 가지고 장사하고 있는 이 사탄 마귀를 이기신 예수님. 예수님 말고 이 사탄 마귀를 이긴 자가 또 있을까?
없어요.
어, 무당 어때요? 무당. 무당. 무당한테 가면 굿을 하면 점을 치면 무당이 써주는 그 종이를 부적을 붙이고 다니면 어우, 귀신이 물러간대. 어, 귀신을 이긴 거 아니에요? 귀신을 이겼나 그러면 무당이?
아니요.
어떤 거 같아요?
아니요.
왜 아닌 것 같아요? 무당이 하는 굿이나 부적이나 이런 거 있죠? 그림 이거를 꼭 가지고 있으세요. 이거를 막 붙여놓고 계세요. 그러면 행복이 와요. 귀신이 못 와요. 막 이런 거 있죠? 이 음식을 꼭 먹어야 돼요. 막 무당들이 그런 얘기도 하죠. 이렇게 하면 귀신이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뭐 하는 거냐? 더 큰 귀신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더 큰 귀신을 불러서 지금 이렇게 괴로움을 가져다주고 지금 이렇게 막막함, 이 어둠을 불행을 가져다주는 조그만 귀신을 물리치고 큰 귀신이 와가지고 자리 잡는 거예요. 그럼 그 귀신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돼? 더 큰 귀신을 불러와야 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굿이에요. 귀신, 큰 귀신이요 오시옵소서 이렇게 불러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긴 건가요? 이긴 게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아, 좀 해줘요. 비는 거예요. 비는 거.
놀라는
아우, 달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달래는 거예요. 무당들이 하는 거는 빌거나, 아, 이렇게 좀 해줘요. 네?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걸로 이긴 거, 이, 이거는 이긴 거예요? 안, 진 거예요? 진 거죠?
증거예요.
이거는 이길 수 없는 거예요. 다른 종교, 다른 종교들도 많이 있죠? 다른 종교들이 막 착하게 살아야 된다. 막 다른 사람을 많이 도와줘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하는 것은 그럼 귀신이 어이구 무서워라. 쟤가 착하네. 어이구 무서워라. 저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막 밥도 막 사주네. 어이구 무서워라. 어, 이럴까요? 그럴까?
아니요.
귀신을 이기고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여기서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와요.
안 나오네. 이것도 아니야. 그런데 이건 어떨까? 이 사탄 마귀가 가지고 있는 거 최고의 것, 그게 뭐냐면 죄예요. 죄라고 하는 거를 마귀는 그거 가지고 막 장사하거든. 이 영혼도 빼앗고 저 마음도 훔치고 막 이렇게 하거든. 이 죄, 죄의 임금 노릇하는 이 죄, 죄를 싹 없애버리고, 그리고 그 사탄 마귀의 속을, 그 사탄 마귀를 위해서 준비된 곳, 그 사망의 자리에, 거기에 사망의 자리에 가가지고 야! 까불지 말란 말이야! 꼼짝하지 말란 말이야! 내가 이제 너한테 내 생명을 좀 갚았으니까 다른 영혼들 다 내놔! 알았지? 이렇게 하신 분이 있네. 그래갖고 사망을 딱 깨고 부활하신 분이 있어. 죄를 싹 갚아줘서 피 흘리고, 피 흘려서 자 모든 죄를 다 갚아주고 다 사망에게 들어갔다가 사망을 탁 꺾고 부활하신 분이 있어. 어, 이분이 누굴까?
예수님?
무당인가?
예수님.
누구예요? 맞아요. 예수님이야. 예수님 말고 있어요, 없어요 또? 예수님 말고 이렇게 한 분이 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 그래서 예수님 보고 오직 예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직 예수.
어린 예수.
예수, 오직 예수예요. 이렇게 죄를 죄를 가지고 장난치는 이 사탄 마귀를 깨뜨리셨어.
오.
그래서 이분을 가지고 이렇게 말해요. 뭐라고? 뭘까? 어? 이렇게 말해. 죄 모든 사탄 마귀를 꺾으신 분. 그래서 예수님은 오직 예수, 이분은 이분, 이분이. 뭐라고 말하지? 한 글자.
왕.
어? 제사장 말고 뭐라고 말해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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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왕이신 예수님인 거야. 제사장이신 예수님, 사탄 마귀를 이기신 왕이신 예수님, 이 예수님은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말고 있어요, 없어요? 또 따로?
없어요.
마귀를 꺾으신 분은 이 세상에 예수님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직 예수예요.
아멘.
또 예수님은 오직 예수. 뭐가 또 예수님이 오직 예수냐 하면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게 바로 오직 예수, 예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만나러 가려면 비행기 타면 될까요? 아이, 난 천천히 풍경을 구경하면서 자전거 타고 갈래요. 아이, 요즘은 킥보드가 어디든지 있어요. 킥보드 타고 숑 갈래요. 어, 이렇게 하면 하나님 만나러 갈 수 있어요?
산에 올라가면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구름 속을 막 헤치고 들어가면 하나님 만날까? 없어요. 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려면 어, 하나님 만나야 돼요. 꼭 만나야 돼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있거든. 아이, 그러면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살면 되잖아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우리 모든 사람은 하얀 사람, 노란 사람, 까만 사람 전부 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셨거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나는 절에 다녀요. 그 사람도 하나님 믿어야 돼. 절에 앉아있는 사람도 하나님 믿어야 돼요. 그쵸? 절에 앉아있던지 말던지 하나님 믿어야 돼요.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만날 방법이 없네. 눈 감고 막 명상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을까? 산에 올라가도 깊은 바다에 들어가도 저 공중에 막 올라가 봐도 여기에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있어. 아예 그래서 사람들이 몰라볼까봐 이름을 이렇게만 이렇게 지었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다. 그래서 네 글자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을 이름으로 가진 분이 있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어, 누구 이름이야 임마누엘? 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누구 이름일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는다는 거야.
어? 어, 누구야?
그러니까 그 아들이 누구야?
예수님.
그래.
마리아.
누구라고? 어, 예수님이네.
예수님이요.
누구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임마누엘. 무슨 뜻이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여자가 낳은 아들 예수님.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를 함께하는 자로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해요. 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길이래. 나, 내가 길이다. 나 아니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어, 자기가 길이라고 말씀하는 분이 있어. 아버지께로 가는 길, 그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또 다른 성경에는 요한일서라고 하는 성경에 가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아버지와 아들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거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야.
여러분, 집에서 할머니가 부엌에 계시고 나는 어, 거실에서 티비 보고 있어요. 그러면 할머니가 내 옆에 앉아있지 않아. 그러면 할머니랑 지금 집에 같이 있는 거야? 같이 있지 않는 거야?
같이 있는 거예요.
옆에 붙어있지 않아. 손을 붙잡고 있지 않아. 그런데 할머니랑 같이 있어요? 따로 있어요?
따로 아예 같이 있는 거예요.
같이 있는 거 맞죠? 같이 있는 거 맞아요.
네. 집 안에 함께 놀잖아요.
그래, 함께 있는 거 맞죠? 맞아요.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계시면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요한일서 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 임마누엘이신 그분, 그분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말고 또 있어요? 없어요? 이 세상에? 없어요. 없어. 하나님 만나는 길. 그래서 이 예수님을 이렇게 말해요. 뭘까?
선지자.
어?
선지자.
그렇지. 선지자. 선지자 예수님. 어? 그러면 제사장, 왕, 선지자. 이거를 합치면 뭐예요?
그리스 그리스도.
그렇지. 그리스도. 예수님은 오직 예수예요. 그 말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그 말이야. 오직 예수님이에요. 그 말은 죄를 갚아주신 유일한 분이에요. 사탄 마귀를 이기, 이기신 딱 한 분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딱 한 분 그분이에요. 그게 오직 예수란 말이에요. 제사장이에요. 왕이에요. 선지자예요. 그래서 오직 예수예요. 이 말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은 다 같이 해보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 예수님은 오직 예수예요. 알겠죠? 오직 예수, 그 예수님, 그리스도, 그 예수님 지금 어디 있어요?
내 마음속에.
어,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예수님 있는 사람 예쁘게 앉아보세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 있는 사람 기도선 해보세요.
예수는 없잖아. 왕모이잖아. 네.
와우, 우리 예찬이 기도선 잘하네. 예수님이 예찬이 마음속에 있구나. 오직 예수, 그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죄를 갚아주신 유일한 분, 사탄 마귀를 이기신 유일한 분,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오신 유일한 분, 예수님, 지금 내 마음에 함께 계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모든 어린이들의 마음 마음 속에 계셔서 저들의 어, 그리스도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저들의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왕으로 모든 삶 속에 나타나 주옵소서. 모든 삶 속에 그래서 이제 유치원 때든지 초등학생 때든지 중학생 때든지 청년 때든지 주님 앞에 가는 그날 모든 살아가는 날들 동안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우리 주일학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